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여수와 제주를 잇는 정기 여객선의 뱃길이 끊긴 지 10년 만에 다시 열립니다. 오는 7월 항로가 개설되면 엑스포 이후 인지도가 높아진 여수 관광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 김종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남해고속이 지난 2000년부터 4년간 운항했던 여수 제주간 카페리. 선사 측의 사정으로 카페리 운항이 중단된 지 10년 만에 다시 뱃길이 열립니다. 한일고속이 여수지방해양수산청에 여수 제주간 여객선 조건부 면허를 신청한 뒤 관계기관 의견 조회 등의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일고속은 이달 중으로 일본에서 15,000톤급 정원 810명 규모의 여객선을 들여옵니다. 접안시설 준비와 항로 안전 등 협의를 마치는 대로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오는 7월 운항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7월 중에 이제 취항을 하려고 계획 중인데요. 이제 그렇게 취항이 되려 하면 여수 부두나 제주 선석이 확보되고 또 좀 개량 공사 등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운항하는 여객선은 매일 한 차례씩 운항하며 소요 시간은 3시간 30분 정도 예상됩니다. 양 지역의 관광객 수송으로 그동안 제주까지 배를 타고 가려면 장흥까지 가야 했던 지역민들의 불편이 크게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여객선에는 8톤 화물 차량만 200대 이상 실을 수 있어 지역 농특산품 등의 물동량 운송도 수월해지게 됐습니다.
제주도는 항만과 공항이 포화 상태에 있기 때문에 늘어나는 중국인 관광객들을 여수로 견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운항 중단 10년 만에 다시 열리는 여수 제주간 뱃길. 지역 관광의 중심으로 여수항이 남해안의 해상 교통 관문으로 활성화의 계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종태입니다.
진통을 겪어오던 광양 세풍산단 개발 사업이 다음 달 기공식과 함께 본격 추진됩니다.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청은 세풍산단 개발 예정지 3세제곱킬로미터에 대한 토지 감정평가가 완료된 데 이어 3단계 분리개발 방침이 정해짐에 따라 1단계 개발 예정지 60만 제곱미터 토지 소유자에게 보상가액을 통보하고 협의 매수에 착수했으며 다음 달 말 기공식을 가질 수 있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경제청은 세풍산단 개발 주식회사와 함께 오는 2020년까지 5,219억 원을 들여 1단계로 기능성 화학소재 산업을, 2단계로 바이오 패키징 단지를, 3단계로 제철 관련 산업을 각각 유치할 계획입니다.
대학병원 유치를 위한 여수 시민들의 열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여수시에 따르면 대학병원 여수유치 범시민위원회가 지난 6일부터 읍면동 사무소를 중심으로 전남대병원 여수 유치를 위한 서명을 받은 결과 지금까지 5천여 명의 서명과 5개 단체의 유치 지지 성명서가 이어졌습니다. 여수시는 이번 주부터 범시민 유치위원회가 각 읍면동을 직접 순회하며 대학병원 유치의 타당성을 홍보하고 10만 명을 목표로 범시민 서명운동을 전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여수 앞바다에서 운항 중인 거북선형 유람선의 위탁업체 선정 과정을 놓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오는 6월부터 1년 동안 여수 거북선형 유람선의 운영을 맡기기 위해 해상여객 운송사업 및 유선사업 면허업체를 대상으로 신청업체를 접수했습니다. 하지만 여수시의회 강재헌 의원은 해운법과 유선사업법의 면허가 서로 다른 만큼 조례가 정한 유선사업자만이 유람선을 운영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며 선정 과정이 잘못됐다고 지적했습니다. 여수시는 이에 대해 거북선형 유람선의 경우 건조될 당시 여객선이었기 때문에 위탁 공고 내용에 전혀 문제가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전남 지역의 청소년 흡연율이 전국 최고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에 따르면 지난해 전남 지역의 청소년 흡연율은 11%로 전국 16개 시도 가운데 경북에 이어 두 번째로 높았으며 전국 평균인 9.2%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한편 전라남도 교육청은 올해 도내 모든 초중고등학교를 흡연 예방교육 선도학교로 지정해 금연교육과 캠페인을 적극 추진할 방침입니다. 나주 혁신도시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누런 수돗물이 나와 주민들이 40일 넘게 불편을 겪었습니다. 수돗물에 대한 불신은 여전한데 원인을 밝히기 위한 용역은 주관사 선정 문제로 삐걱거리고 있습니다. 한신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2월 말부터 누런 수돗물이 나와서 마시지도 씻지도 못했던 나주 혁신도시 주민들. 40일이 흐른 지난 8일 가까스로 수돗물 공급이 정상화됐지만 수돗물에 대한 불신은 여전합니다. 그렇지만 원인을 밝히기 위한 작업은 아직 시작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나주시는 지난 10일 토지주택공사와 수자원공사 등 시행사 4곳에 누런 수돗물이 발생한 원인을 밝혀달라고 공문을 보냈지만 해당 기관들은 나주시가 주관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 용역 결과에 따라 이미지 실추와 손해배상 책임이 따르는 만큼 객관적이고 공정한 조사를 위해 자신들이 아닌 제3의 용역기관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저희도 할 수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그 부분은 누가 아무래도 안 믿어주기 때문에 그런 거죠. 안 믿어주는 용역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지만 나주시 역시 복잡한 싸움에 끼어들고 싶지 않다는 입장입니다. 혁신도시를 조성한 시행사도 아니고 시설물 이관도 받지 않은 상황에서 발생한 문제라는 겁니다.
저희가 가서 그 원인 규명 용역사를 선정을 하고 그 용역 발주를 하고 이렇게는 못하겠다 그거죠.
주민 불편은 컸는데 원인이나 책임 소재를 가릴 용역조차도 해당 기관들의 갈등 속에 삐걱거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신구입니다.
세월호 참사 당시 헌신적인 구조를 벌였던 진도 동거차도에 에너지 자립섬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먹구구식 검토로 주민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양훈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자체 발전 시설이 없는 진도 동거차도, 내연 발전기 세대가 있는 서거차도에서 전기를 공급받고 있습니다. 기상이 나빠지면 전기가 끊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건조장도 전기가 이렇게 자주 가고 이렇게 마을 주민들도 이렇게 전기가 자주 끊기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이렇게 불편이 많습니다.
태풍으로 전기도 전화도 없이 사흘을 버텨야 하기도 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세월호 사고 때 헌신적인 구조활동을 벌인 진도 동거차도를 에너지 자립섬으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110kW의 태양광과 150kW의 비상발전기가 내년 7월까지 설치될 예정이지만 문제는 사업 부지입니다. 당초 마을 외곽에 있는 밭이 검토됐지만 최근 변경됐습니다. 예정 부지는 자연환경지구로 태양광 설치가 안 된다는 것을 뒤늦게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는 좀 이해해주고 어느 정도의 개발은 좀 이렇게 협의를 해줄 거라고 이제 약간의 생각은 했었어요.
마을 폐교가 사업 부지로 재검토되고 있지만 이 역시 말썽입니다. 마을 한가운데 있는 데다 60년 역사의 학교가 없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을 한 군데 있고 그 참 폐 초등학교가 참 역사가 있고 그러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에너지 자립섬 조성 사업이 주먹구구식으로 추진되면서 동거차도 주민들의 숙원 사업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
지난해 전남 지역의 농어가 수가 전년에 비해 5천 가구 넘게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이 최근 발표한 2014년 농림어업조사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전남 지역의 농가 수는 16만 가구로 지난 2013년보다 4,700가구 감소했습니다. 또 어가 수도 2만 1,200가구로 500가구 감소하는 등 농가와 어가는 모두 5,200가구가 줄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해 전남 지역의 농가 감소율은 충남과 충북에 이어 전국 3위를 차지했고 어가의 감소율은 전국 평균보다 낮았습니다. 남미산 화훼작물인 알스트로메리아가 틈새 고소득 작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광양시는 지난해 관내 9곳의 화훼 농가가 알스트로메리아 45만 속을 생산해 9억 5천여만 원의 매출을 올리는 등 지역의 틈새 고소득 작물로 뿌리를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광양시는 올해 알스트로메리아 생산 농가에 신품종 종묘와 화훼 규격 박스를 공급해 지역 브랜드로 육성함으로써 올해 10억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릴 수 있도록 지원할 방침입니다.
고흥군이 소외계층에 대한 문화혜택 지원 사업을 확대 시행합니다. 고흥군은 올해 도비와 군비 등 2억 3천여만 원을 들여 소외계층 7만 2천여 명에게 공연과 전시, 영화 등 다양한 문화예술 작품을 관람할 수 있는 문화누리카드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특히 올해는 지난해와 달리 발급 신청 기간인 이달 말까지 카드가 발급되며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에는 개인별로 5만 원이 지원됩니다. 순천시가 행복문화 조성을 위해 감사 표현과 교통질서 지키기 시민운동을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배려와 감사를 표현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운동과 교통질서 지키기 시민운동을 확산시키기 위해 초등학교와 연계한 릴레이 활동과 캠페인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 순천시는 사회 지도층이 참여하는 활동을 강화해 시민들은 물론 각계각층에 감사와 기초질서 문화를 확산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순천시가 시민들이 참여하는 동네 정원 만들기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우리 동네 자투리 땅 정원처럼 만들기란 주제로 시민들과 함께하는 동네 정원 만들기 행사를 지속적으로 펼쳐나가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순천시는 조례주공 1, 2차 아파트 자투리 땅에 꽃나무와 초화류 3천여 그루를 심은 데 이어 도심 곳곳에 주민들이 참여하는 정원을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전라남도가 산림소득 창출을 위해 임도 기반시설 확충에 나섭니다. 전라남도는 지난해 말까지 총 531km의 임도를 조성한 데 이어 올해는 사업비 214억 원을 투입해 임도 92km를 새로 만들고 동절기 전에 구조 개량 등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산발적.